네, 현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감독입니다. 오늘 특별한 손님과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추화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커버할 곡은 백예린님의 스퀘어라는 곡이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예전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 했던 원렌즈 챌린지라고 이제 하나의 렌즈로 그리고 하나의 body로 오늘은 이거랑 이제 짐벌만 쓸 거예요. 원래 시간 제한을 두는데 사실 저희가 시간 제한을 따로 안 둬도 해라는 제약 조건이 있기 때문에 곧 해가 집니다, 여러분.
그쵸.
지금 5시 5분이거든요.
5분입니다.
5시 5분인데 오늘 6시 반인가에 해가 진다고 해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바로 한번 촬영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가시죠! 가자 가자!
Shame on me, I'm a fool for the melody. I don't wanna stop right now. All I need is
그래서 이제 처음 오프닝 씬을 찍을 건데 이게 24mm가 약간 브이로그 렌즈로 유명해요. 그러니까 각이 넓어요.
네.
그래서 컨셉으로 생각한 오프닝 씬이자 오늘 뮤비의 컨셉이 데이트하는 가상 데이트, 그러니까 시청자들이 이 노래를 불러주시는 화정님과 함께 옥상에서 데이트하는 컨셉이에요.
데이트하면서. <laughs>
그래서 첫 씬이 이제 찍어주고 계신 남기님 손이 등장하는 씬인데 저기 멀리 계시다가 다가와 주셔서 카메라로 손을 내밀어 주시면 돼요.
네. 네. 제가 먼저 내미나요?
네, 먼저 내밀면은 남기님의 손이 이렇게 얹어질 거고, 그럼 잡고 저쪽 난간까지 끌고 가주는 그런 씬이에요.
네.
그래서 같이 이 view를 보자, 일로와 일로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일단 립하는 거를 one take로 쭉 갈 거예요. 한번 카메라에게 노래를 불러주기도 하고 돌아다니면서 노래 부르는, 좀 자유롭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한번 찍은 장면이랑 또 다른 장면이랑 섞어서 이따 춤도 제가 부탁드릴 거거든요.
네. 춤이요?
그냥 자유롭게 그냥 리듬에 맞춰서 그런 거 섞어서, 그건 이제 슬로우 모션으로 할 거여서 막 쳐주셔도 슬로우 모션은 되게 멋있게 나와요.
<laughs> 아, 네네. 아, 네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일단은 첫 씬부터
the drum with the heavy beat, hit me with that future sound.
음악 달려올게요. 손 빠지고 구경하고 경치 느끼다가 천천히 고개 돌리면서 노래,
All the colors and personality,
등을 제 쪽으로 돌릴게요. 등 반대로 왼쪽 어깨로
You with me without see I'm so broke. Someone just around me, I know invisible. I am lost memory.
컷 할게요. 오프닝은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은데 어때요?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약간 지금 여기 옥상이라서 너무 춥네요.
<laughs>
근데 이제 그래서 노을이 조금 지면은 하늘이 핑크빛으로 바뀔 것 같아서 그때 룩이 어떨지 사실 저도 궁금해서 풀 샷은 그때 다시 가도록 하고, 지금은 슬로우 모션으로 제가 노래 틀어놓고 뭐 이렇게 넘긴다던가 하늘 본다던가 이렇게 손짓한다던가 이런 액팅을 제가 할 거예요.
네.
그러면은 그거에 따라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이따가 노을 지는 거 보고 어떤지에 따라서 촬영할지 안 할지 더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아, 네.
일단 지금 너무 밝아가지고 오늘 날씨가 좀 아쉽네요.
<laughs>
<laughs> 조금 아쉽네요. 슬로우 모션, 네, 가봅시다.
네, 보고.
네. 오늘 촬영은 이제 S3에다가 이번에 새로 나온 시네톤이라는 picture profile로 촬영을 할 거예요. 그래서 색보정 없이도 예쁘게 나오기를 기대를 해보는데, 이제 24mm의 특성을 많이 살려서 브이로그 감성 플러스 어느 정도 와이드한 로우 앵글에서의 그런 춤추는 슬로우 모션들을 담으면 좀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4K 120 찍을 거고 셔터를 250으로 두고, 이게 좋은 게 조리개가 1.4까지 개방이 되기 때문에 배경 흐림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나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 지금은 F1.4 셔터 250분의 1 이렇게 두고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머리 넘기시면서 하늘 보는 거부터 갈게요.
네.
이제 음악 틀어놓고 제가 실시간으로 어차피 추운 거 한 번에 확 추는 게 나으니까 네, 음악 틀어놓고 가보도록 할게요.
네네, 좋아요.
롤이요?
자, 지난번 원렌즈 챌린지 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영상은 뭐다? insert다. <laughs> 영상 insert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해가 지는 거 잠깐 기다리는 동안 저는 이제 자동차 달리는 거랑 뭐 건물들이랑 제가 사실 패딩을 너무 입고 싶거든요. 지금 남기님 손도 엄청 떨리는데 근데 또 영상에서 패딩을 입으면은 남기씨가 뚱뚱해 보인다고 저한테 계속 구박을 하더라고요.
네.
폼생폼사 하고 있습니다. 헛소리 그만하고 찍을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24mm 렌즈로 추화정님과 함께 곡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재밌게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완성된 커버송은 여기 오른쪽 상단에 i를 누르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마디 해주시죠.
오늘 이렇게 촬영해주셔가지고 너무 예쁘게 커버곡 촬영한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런가요? 제가 추운 시간에 고생만 아, 행동과 말이 좀 춥지 않았어요.
그리고 되게 촬영 <laughs> 아니요, 춥지 않았어요. 네. 생각보다 진짜 많이 안 추워서 그래도 빨리빨리 이렇게 진행해주셔가지고 되게 재밌게 잘 촬영했습니다.
약간 이러신 것 같은데. 네. 다행이네요. 네. 저희 1시간 만에 후뚜루마뚜루로 했는데 액팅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저희 이제 다음에는 뮤직비디오로.
네. 아이고. 네. 너무 좋죠.
오늘 영상 결과 보고 손절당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laughs> 잘해야겠다.
<laughs>
네, 저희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가요. 헛.